오늘은 부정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부정대명사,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지만 공부를 해두셔야 되니까 같이 볼게요. 자, 부정대명사의 의미를 먼저 아셔야겠죠. 부정이라고 해서 뭐뭐가 아니다, 부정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부정대명사는 정해지지 않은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해서 쓰는 대명사입니다. 먼저 교재 1번에 보시면 부분을 나타내는 부정대명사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뭐 중에 하나, 뭐뭐 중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부분을 나타낸다는 의미고요. 자, 얘는 여기 of 뒤에 가산복수, 뭐 불가산 뭐를 취하는지도 아셔야 되지만 중요한 게 어떤 동사를 취하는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 교재에는 이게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또 추가로 설명드리는 중요한 포인트니까 잘 필기해 두셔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가면 자, of는 뭐뭐의 이렇게 해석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산복수 하나 제가 단어를 적어볼게요. 자, products를 한번 적어보죠. 제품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시면 돼요. 제품들 중 각각이 이렇게 하시고, 자, 중요한 건 여기에 이제 어느 동사에 단수를 쓸 거냐 복수를 쓸 거냐가 중요한데 앞에 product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자리에 is를 쓸까요? Are를 쓸까요? 이렇게 해서 질문을 하면 학생분들은 이제 product만 보시고 어머, 얘가 주어네, 그럼 난 are 써야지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ne of the 가산복수, each of the 가산복수 뒤에 어떤 동사가 온다? 단수 동사가 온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얘 잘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one of the 가산복수, each of the 가산복수. 그래서 얘네들은 가산복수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 자리에 뭐가 온다? 단수 동사가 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밑에 예문을 한번 가도록 할게요. 밑에 예문 한번 of the products. 정말 가산 복수가 왔죠. 자, 근데 여기 동사 자리 보시면 여기 has가 왔어요. 만약에 이 자리에 have 쓸래, has 쓸래 했다면 앞에 product 보시고 어머나, 주어가 복수네. 그럼 나는 have 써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each 쓰고 뭐 가산복수 이 자리 들어가면 동사는 무슨 동사? 단수 동사가 온다. 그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의 각각은 its own serial number, 그 고유의 일련 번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엔 both, several, few, many 이렇게 나와 있고 of the 가산 복수 나와 있어요. 얘는 어렵지 않은 게 여기 앞에 both는 둘 다, several 몇몇의, many는 많은 이렇게 여러 개의 뜻을 내포하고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few는 거의 없음이라 좀 와닿진 않지만 얘는 추가로 외우셔서 아, 얘네는 이미 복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구나 해서 여기에 가산 복수 오면서 동사도 복수 동사가 오는구나. 얘는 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밑에 예문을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예문 한번 보시면 자, many of the products. 아까 many일 때는 여기 가산 복수명사 온다 그랬죠? 진짜 셀 수 있는 복수명사 왔어요. 제품들 중에 많은 것들이, 이때 many는 여러분이 many 하면 많은 이라는 형용사로 많이 알고 계시죠? Many people, many students 이런 식으로. 근데 many가 대명사로 쓰여서 많은 것, 뭐 많은 사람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 중에 많은 것이, 자, 아까 동사 무슨 동사 온다 그랬나요? 그렇죠. 복수 동사 온다 그랬죠? 그래서 이 자리에 진짜 are가 왔죠. 자, 그 다음 중요한 또 어휘가 있네요. 자, currently. 자, currently 하면 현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품들 중 많은 것이 현재 in stock, 이 표현도 알아두세요. 얘는 재고가 있는 이란 뜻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Currently, currently. 그 다음 in stock, in stock. 자, 그 다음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친구들 볼게요. 자, all, some, most, any가 있는데 솔직히 any는 좀 덜 기억하셔도 되고 all, some, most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all, some, most가 지금 위에도 여기 나와 있고 밑에도 나와 있는데 지금 all, some, most는 어떤 거냐면 of 뒤에 가산 복수도 올 수 있고 불가산 명사도 둘 다 올 수 있어요. 다시 한번 all, some, most는 of 뒤에 가산 복수, 그 다음에 불가산 명사 둘 다 올 수 있다. 근데 만약에 복수 동사가 왔다면 그때 동사는 뭐를 써라? 복수 동사를 쓰고 만약에 불가산 명사가 왔다면 단수 동사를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밑에 한번 같이 보시면 예문 한번 갈게요. 자, some of the furniture. 자, furniture 하면 가구라는 뜻인데 우리 기준에는 가구를 하나 둘 셀 수 있을 것 같지만 토익에서는 이제 영어에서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그래서 가구 몇 개가, 가구들 중 몇 개가 is. 자, 여기 동사 지금 뭘 썼나요? 그렇죠. 단수를 썼죠. 아까 전에 some of, all, some, most. 예를 들어 여기 all, some은 있고, 네. 펜을 바꿨는데도 잘 안 써져요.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자, all, some, most of the 불가산 명사 오면 아까 동사 뭐 온다고요? 단수 동사 온다고 했죠. 자, 그 다음 계속합니다. 어휘 좀 전에 한 게 나왔습니다. Currently 무슨 뜻? 현재라고 했고요. Out of stock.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좀 전에 in stock은 무슨 뜻이라고 했나요? In stock은 재고가 있는 거고요. Out of stock은 재고가 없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죠. Out of stock. Out of stock. 자, 이렇게 해서 기억하시면 되겠고, 아까 all, some, most만 했고 any는 뭐 이제 기억하실 수 있는 분은 기억하시면 좋고요. Little, much of the 불가산 명사 쓰고 불가산 명사 뒤엔 동사 뭐가 온다? 단수 동사가 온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그래도 보기 쉽게 이렇게 정리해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갈게요. 자, 두 번째 another와 the other 제가 설명드릴게요. 교재에는 뭐 others, the other, 뭐 others도 표현들이 많은데 그걸 다 하지 않고 이 두 가지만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another 하면 앞서 언급한 것을 제외한 또 다른 하나를 가리킨다. 자, 예문을 한번 볼게요. If you are not satisfied with the design. 만약 당신이 그 디자인에 are satisfied with 하면 뭐뭐에 만족하다인데 not이니까 not이 붙었으니까 만족하지 못한다면 we can offer. Offer 하면 토익에서 중요한 동사입니다. 뜻 아시는 분? 그렇죠. 제공하다. 그래서 우리는 제공할 수 있다. You, 당신에게 another, 또 다른 하나를 제공할 수 있다. 그래서 이때 another 하면 얘는 뭐를 가리키느냐? Another design을 가리킵니다. 자, 그리고 또 밑에 계속하면 자, one, the other 한번 보죠. 이 표현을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one하고 the other 쓰면 이때는 딱 두 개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one, 둘 중 하나는 이렇고 the other, 나머지 하나는 이렇다. 특히 other 앞에 the가 붙어서 남은 게 얼만큼 있다라는 거 딱 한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체 개수가 정해져 있어 이렇게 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 I have two pens. 자, 제가 지금 펜을 두 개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손 안에. 자, 그래서 one 하나는 black, 왼손에는 black 검정색이 있고요. The other. 자, 둘 중에 하나가 검정이에요. 지금 여기 two라고 해서 이미 숫자가 정해져 있죠. 두 개라는 게. 그래서 하나는 이렇고 나머지 하나가 이렇다. 나머지가 정해져 있을 때 이때 꼭 the가 붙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one is black and the other is blue. 그래서 뭐 왼쪽 손에 있는 하나는 검정색이야. 그러면 두 개니까 나머지 하나, 바로 그 하나라고 할 때 나머지 하나 할 때 the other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파란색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3번 가죠. 자, 3번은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each other, one another 둘 다 서로라는 뜻인데 중요한 건 목적어 자리에 쓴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 뭐 10번 이렇게 하고 빈칸 얘가 이제 주어 자리고 여기 무슨 동사 뭐 is 그래서 또 문장이 있다고 할 때 여기 이 주어 자리 선택지 A번에 each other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Each other 이렇게 나오면 얘는 무조건 땡이라는 거예요. 왜? Each는 other과 one another 무슨 자리만? 목적어 자리만 가능하기 때문에 주어 자리 빈칸에 오면 어떻게 해라? 오답으로 소거해라. 그래서 A번은 땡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란 얘기입니다. 자, 계속 예문 한번 가죠. The team members. 자, 팀 멤버들은 자, 주어입니다. Should help. 뭡니까? 무슨 문장의 구성 성분? 그렇죠. 동사 도와야 한다. 누구를? 서로를. 어머, 목적어. 얘는 몇 형식 문장입니까? 그렇죠. 삼형식. 그래서 제가 항상 문장의 구성 성분 꼭 외우셔야 돼요. 형식도 꼭 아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 진짜 얘는 목적어 자리에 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3번 문제 갑니다. 시간 30초 정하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푸셨으면 3번 해설 가보죠. 자, 선택지 먼저 A, B를 갑니다. A에 some이 있고 B번에 much가 있구나. 오늘 배운 부정대명사. 참고로 얘네는 형용사도 가능한 아이들이죠. 자, 위에 문제로 갔더니 빈칸 뒤에 of our employees. 자, 여러분 오늘 교재에서는 some of 나오고 아까 전에 the 나오고 그 다음 명사, 뭐 불가산 명사, 뭐 가산 복수를 쓴다 이렇게 나왔는데 the 대신에 이렇게 소유격이 와줘도 돼요. My, your 이런 식으로 소유격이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employees. 어? Some of the든 some of our든 어? 가산 복수명사가 왔네요. 그럼 누가 가능합니까? 그렇죠. 정답은 some이죠. Some, all, most 얘네들은 of the 또는 of 소유격 뒤에 가산 복수, 불가산 다 올 수 있고 much는 누구만? Much of the 불가산 명사 이렇게 나온다고 했습니다. 5번 문제 가죠. 자, 5번 또 30초 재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자, 다 푸셨으면 같이 해설 보겠습니다. 자, 선택지 A번과 B번에 A번 the other. 이거는 이왕이면 one the other 기억하시면 좋아요. 이때 other 앞에 특히 the가 있으면 나머지가 있다, 나머지 하나라는 걸 한정시켜 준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other. 자, B번의 other는 오늘 본문에서 제가 따로 안 해드렸는데 other는 형용사로서 얘는 부정 대명사가 아닙니다. 형용사로 뒤에 가산 복수와 불가산 명사가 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얘는 빈칸의 앞뒤만 보시면 안 되고 빈칸의 앞뒤를 빠르게 봅니다. 아, while is possible. 얘 갖고 안 되겠구나. 문장 처음부터 갑니다. Of the three parking garage plans. 원래 해석은 속으로 이렇게 빠르게 하시면 되는데 실전 시험에서는 근데 제가 지금은 해설이니까 빠르게 할게요. Of 뭐뭐 중에서 of가 맨 앞에 오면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Three parking garage니까 parking garage 하면 주차장이죠. 자, 그래서 세 개의 주차장 계획 중에서 two, 자, 세 개가 좀 아까 언급되어 있는데 두 개예요. 그럼 두 개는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 없는 반면, 뭐뭐인 반면, 자, 가능하다. 자, 좀 전에 세 개라고 나와 있고 두 개가 있으면 남은 건 몇 개예요? 나머지 하나죠. 이렇게 나머지 하나를 언급하면 뭐가 정답? The other. 얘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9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9번 문제 30초 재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자, 다 푸셨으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 one another. 자, 얘 아까 배웠죠? 무슨 뜻이라고 했나요? 그렇죠. 서로라는 뜻이고 얘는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에만 쓴다고 했어요. 주어 자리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each. 뭐 each는 each 혼자 쓰이면 형용사 each 뭐뭐뭐 해서 each 다음에 가산 단수명사 와서 형용사로도 쓰이고 대명사 가능하고 each other 이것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Its own 하면 그 고유의, 이때 own 하면 고유의라는 형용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줘야 되고 other 아까 other는 뒤에 누구와 함께 가산 복수 불가산 명사랑 온다. 자, 확인하고 이제 이때는 좀 이제 앞에 가주시면 빈칸 앞으로 한번 보시면 the athlete challenged. 이때 challenge는 여기서 이제 도전하던데 선수들이 도전을 했다. 이제 서로 서로에게 서로를 도전했다 해서 이땐 타동사로 쓰여서 여기 이제 목적어가 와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자신 칭찬해 주시고요. 오늘 배운 부정대명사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다음 수업에서는 형용사와 부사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